놀라지 마십시오. 역대급 AI 에이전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요즘 워낙 다양한 AI tool들이 나오고 도대체 어떤 플랫폼을 써야 효율적일지, 이중지출 없이 사용할 방법이 없는지, 회사 업무에는 어떤 것을 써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이 플랫폼은 30명의 천재가 만나서 6개월 만에 10억 달러 기업 가치를 만들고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에 맞서는 올인원 AI workspace인 실리콘밸리의 젠스파크인데요. 그냥 AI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한 페이지에서 다 해볼 수 있을 겁니다. 보통 챗GPT는 채팅만, 미드저니는 이미지만, 노션은 문서만 잘하죠. 오늘 저는 Genspark 하나로 새로운 브랜드 런칭 프로젝트를 처음부터 끝까지 완성해 보겠습니다. 보통이라면 로고는 디자인 툴, 웹사이트는 개발 플랫폼, 자료는 파워포인트, 관리는 엑셀, 이렇게 여러 프로그램을 오가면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젠스파크에서는 이 모든 걸 한 곳에서 끝낼 수 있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직접 사용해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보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젠스파크로 들어옵니다. 아주 깔끔한 인터페이스가 맞이하고 있는데 제가 왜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에 맞서는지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에 보면 여러 가지 도구들이 모여 있는데 먼저 AI 슬라이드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눈 마사지기 판매를 위한 브랜드 사업을 준비 중이라고 가정하고 이렇게 눈 마사지기 판매 증진을 위한 2025년 마케팅 전략 발표를 위한 20페이지 슬라이드를 만들어 달라 라고 한번 명령해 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입력하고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자, 제가 명령한 것을 바탕으로 젠스파크 AI가 이렇게 분석을 시작하고요. 도구 사용해서 바로 프레젠테이션으로 나오죠. 그리고 마케팅 전략에 대한 심층 조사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진짜 좋은 게 얘가 사고를 할 때 어떤 일을 어떤 순서대로 진행을 할지 다 보여줍니다. 아주 투명하죠. 어떤 도구를 사용해서 지금 이 정보들을 분석하고 있는지도 보여주고요. 하나 완료했으면 완료했다 라고 말해주고 두 번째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쭉쭉쭉 반영이 되고 있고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어떤 이미지들을 가져와서 사용을 할지, 어떤 내용에는 어떤 이미지가 맞는지 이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래프 이미지도 다 만들어주고 있는 거고요. 자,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이렇게 20페이지짜리 PPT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 내용 같이 한번 보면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지금 Genspark AI가 만들어준 PPT로 들어왔고요. 2025년 눈 마사지기 마케팅 전략이라는 주제로 PPT를 만들어줬습니다. 목차도 이렇게 아주 디테일하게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까지 다 만들어줬다 라는 걸 볼 수 있고, 목차에 맞게 한번 작성했는지 볼게요. 자, 핵심 전략, 규모, 지역, 트렌드, 목표 이런 것들 보여주고 있고요. 시장 분석 정말 중요하죠. 해주고 있습니다.
시장 전망까지 실제 데이터를 바탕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나라니까 우리나라 동향 이런 것들도 분석해서 보여주고 있고 트렌드 분석 목차에 맞게 지금 순서대로 잘 가고 있습니다. 야, 근데 이거 진짜 대박이네요. 다른 플랫폼들 대비해서 훨씬 더 깔끔하고 제대로 된 정보를 PPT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명령어를 정말 간단하게 했어요. 정말 간단하게 명령을 했는데도 이 정도 퀄리티의 PPT를 만들어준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만들어진 거에서 여러분들이 수정하고 싶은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입맛대로 변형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고급 편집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셨다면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 영어로 되어 있는데 한국어로 변경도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변경하는 것도 가능하고 이런 아이콘이나 아니면 폰트 같은 것도 전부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양한 폰트가 있어요. 여러분들 원하시는 걸로 선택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 틀을 Genspark AI로 잡아두시고 여러분들 입맛에 맞춰서 조금만 변형해 주시면 그냥 지금 바로 업무용으로도 쓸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표지, 목차, 데이터 차트, 전략 페이지까지 5분도 안 걸려서 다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평소 업무나 일상에서 필요한 슬라이드는 여기서 충분히 뚝딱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업무 발표 자료를 우리가 만들어냈으니까 구체적으로 한번 계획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AI 시트입니다. 보통 일반적인 AI 에이전트는 이 시트 기능이 정말 못 봐줄 정도로 허접한데요. 젠스파크는 좀 다릅니다. 자, 저는 명령창에 아까 우리가 만들어낸 슬라이드 파일을 넣고 이렇게 한번 명령해 보겠습니다. 눈 마사지기 2025년 마케팅 전략에 맞춘 지금 이 내용이죠. 3개월치 마케팅 예산을 카테고리별로 정하고 자동 합계 그리고 그래프까지 만들어 달라 라고 명령을 하면 마찬가지로 Genspark AI가 시트 작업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하고 내용을 분석하기 시작합니다. 자, 먼저 제가 이 파일까지 넣었기 때문에 이 파일 분석부터 진행을 하고요. 자, 분석이 됐다면 어떤 내용을 시트에 적용할지 다 알려줍니다. 진짜 투명하게 다 알려줘요. 그런 다음에 시각화를 위한 그래프를 생성하겠습니다 라고 나오는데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잠깐 기다렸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보통 이거 우리가 엑셀으로 하면 30분 정도 걸릴 일을 단 2분 만에 끝내줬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가 요청한 대로 3개월 마케팅 예산해가지고 1월, 2월, 3월 별로 합계까지 이렇게 다 내어주고 어떤 기준으로 이 예산을 배분했는지까지 쭉 알려준 뒤에 우리가 원하는 합계까지 모두 내어주게 됐습니다. 만약에 보시고 예산 변경이 필요하다 하시면 여기서 콘텐츠 편집 누르셔서 그냥 숫자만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변경이 되고, 뿐만 아니라 관련된 이미지, 그래프 자료까지 모두 이렇게 생산을 해준 걸 볼 수가 있어요. 글로만 보기 좀 어려우니까 이런 이미지 활용해서 시트 구성하면 더 좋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의 3개월 예산을 한눈에 볼 수도 있다라는 말입니다. 사실 지금 이 기능도 진짜 혁신적이지만 곧 업데이트되는 AI 시트 3.0 버전에서는 보다 더 디테일한 데이터 분석과 복잡한 수식 처리가 가능해집니다. 그러니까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겠죠. 자, 이렇게 시트 작업까지 완료가 됐다면 브랜드 웹사이트를 만들어야 되는데, 브랜드 웹사이트를 만들기 전에 먼저 우리 브랜드의 로고와 비주얼 아이덴티티가 필요하겠죠. 그것도 가능합니다. 여기 보이는 AI 디자이너로 들어가서 브랜드 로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보시면 디자인을 할 수 있는 다양한 템플릿을 준비를 해주고 우리가 제작할 거에 맞춰서 선택을 해서 제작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로고니까 로고를 선택할게요. 자, 로고 선택하고 들어오면 어떤 형태의 로고를 만들고 싶은지 템플릿을 보여줍니다. 이 템플릿을 보시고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디자인을 하나 선택하시고 명령만 해주시면 돼요. 저는 제일 위에 걸로 할게요. 자, 여기서 저는 진짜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명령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브랜드 이름이 있을 거죠. 이름을 DK 유니버스라고 칭하고 글자만 바꿔달라 라고 한번 명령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복잡한 작업이 없어서 정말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바로 작업물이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잠깐 기다렸는데 세 가지 디자인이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보시면 글자만 바꿔서 우리가 요청한 대로 만들어주고 하나 정도는 개성있게 만들어줬네요. 여기 보시면 어떤 형태로 제작을 했는지 다 나옵니다. 오리지널을 유지했는지, 기하학적 스타일인지, SF 스타일인지, 미니멀이나 럭셔리인지 이렇게 말을 해주고 디자인을 뽑아줬습니다. 저는 이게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다운로드를 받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디자인도 여러분들 입맛에 맞춰서 편집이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로고 준비가 완료가 됐으니까 이번에는 우리 웹사이트를 만들기 전에 우리 로고를 바탕으로 어떤 아이덴티티를 가진, 어떤 비주얼을 가진 웹사이트를 만들지 이것도 한번 물어보고 그걸 바탕으로 웹사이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로고 넣었고요. 내 브랜드를 위한 웹사이트 비주얼 아이덴티티 형성을 위한 디자인을 해달라, 로고를 참고해라, 이렇게 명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곧바로 또 작업물이 나올 거예요. 자, 지금 이렇게 명령을 하니까 우리 로고가 박힌 웹사이트 디자인 초안을 만들어줍니다. 보시면 이렇게 네 가지를 만들어주게 됐습니다. 디자인 정말 깔끔하게 잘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저는 가장 첫 번째에 있는 이 디자인을 선택하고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브랜드를 위한 모든 준비를 완료했으니까 새로운 브랜드 웹사이트를 최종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AI 개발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AI 개발자를 선택하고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진짜 차별화된 게 시작점 선택이라고 해가지고 당신이 어떤 웹사이트를 제작하고자 하냐 이걸 물어봅니다. 여러분들 브랜드마다 추구하는 웹사이트가 있을 거죠. 거기에 맞춰서 코딩하고 디자인하고 해준다라는 말이에요. 저는 제일 간단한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이게 만약 결과물이 좋으면 사실 다른 것들은 볼 필요도 없다 라는 말이겠죠. 클릭하고 빌드 시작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빌드하는 창이 나오는데 마찬가지로 방금 전에 만들어낸 우리 웹사이트 디자인 초안과 더불어서 명령어를 적어봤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웹사이트를 만들 땐 필수로 들어가야 되는 요소 이렇게 적어주시면 더 디테일하게 원하시는 대로 만들 수가 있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가장 기본 명령어를 넣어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모델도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모델들이 있는데 이것도 그냥 기본 가장 위에 있는 걸로 선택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궁금하네요. 어떤 웹사이트가 나올지. 모든 작업들이 마찬가지로 무슨 할 일을 할지 이렇게 다 알려주고 시작하는데 보니까 구조 확인하고 스타일 파일 생성하고 자바스크립트, 우리 이런 거 못하잖아요. 이런 거 하겠다 하고 우리가 요청한 내용 반영하겠다 라는 내용으로 진행을 합니다. 어떤 도구를 사용하고 있는지 다 투명하게 보여주고요. 자, 완전 기초 데이터베이스부터 쭉쭉쭉 보여줍니다. 이거 지금 만들어지는 과정이에요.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코딩도 진행을 하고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우리의 웹사이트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보시면 어떤 디자인을 썼고 어떻게 구현했고 가격, 구매 기능, 문의, 우리가 원했던 거 다 넣어줬다 라는 말이고요. 이게 진짜 좋은 게 추가로 이 AI가 보기에 어떤 걸 넣었을 때 좋겠다 라는 걸 반영을 해서 최종적으로 완성을 해줬습니다. 한번 볼까요? 당신의 눈을 휴식을 이라고 해가지고 쭉쭉쭉 내려가는데 와, 이 스크롤도 진짜 부드럽고 모든 기능이 지금 보이시나요? 불 들어오는 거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제품 라인업 이렇게 다 나와 있고요. 가격 안내, 구매하기 기능까지 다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문의하기 버튼, 우리가 이 기능 원한다고 넣어달라고 했는데 전부 다 잘 들어가 있는 게 볼 수 있습니다. 재밌는 점은 휴대폰으로 볼 때도 이런 식으로 보인다 라는 걸 알려주고 사용자가 편하게 볼 수 있게 만들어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야, 진짜 놀라울 만큼 이렇게 빠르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처음 기초 단계부터 웹사이트 개발하는 단계까지 시간이 10분도 안 걸렸어요. 아참, 그리고 여러분들 회사원들 많잖아요. 우리가 회사에서 진짜 유용하게 사용 가능한 기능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이 AI 회의 노트입니다. 회사에서 우리가 업무 회의를 진행할 때 중요한 내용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회의록 같은 걸 작성할 일이 있잖아요. 그럴 때 이 기능을 켜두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여기 새 노트 누르시고 녹음 시작 눌러서 제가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게 여기에 다 녹음이 될 거예요. 녹음이 되고 회의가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상기할 일이 있을 때 이 메모를 보고 진행을 하시면 되고, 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일정 같은 거 있을 때 이 회의록 기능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종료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제가 방금 녹음하면서 만들었던 회의록 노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들어가서 한번 보면 제가 어떤 내용을 말했는지 이렇게 요약을 해줍니다. 이거 진짜 좋죠.
마찬가지로 녹취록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어서 중요한 업무할 때 사용하시면 참 좋겠죠. 진짜 대박이지 않습니까? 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곧 업데이트 예정인 Teams 기능을 통해서 우리가 만든 작업물을 회사 구성원들이랑 공유해서 채팅하고 회의하고 수정까지 가능합니다. 이 기능이 진짜 좋습니다. 작업물을 만들고 우리가 팀원을 초대하면 거기에 맞는 채팅창이 열리고 작업에 대한 피드백을 진행하고 또 거기에 맞춰서 수정된 결과물을 내어줍니다. 아까 전에 우리가 이때까지 작업했던 작업물들 회사에서 진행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 팀원들 초대해서 아이디어도 얻고 수정도 바로바로 가능하다 라는 말이겠죠. 저도 참 이런 AI 에이전트 많이 써봤는데 이런 기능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린 기능 이외에도 젠스파크에는 현존하는 AI 최신 기능들이 다 있습니다. 문서, 개발, 디자인, 포토, 팟캐스트, 비서 등 여러분들이 업무나 일상에서 사용해보시면 왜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를 뛰어넘을 것 같은지 단번에 이해하실 겁니다. 그리고 곧 업데이트 예정인 AI Sheet 3.0 Teams 이외에도 이번에 업데이트되는 새로운 기능인 AI Inbox 기능도 있습니다. 이 기능을 통해서 내 이메일과 연동해서 다음 주에 회의 일정 잡아줘, 이번 달 마감 일정 정리해줘, 이렇게 말하면 AI가 알아서 캘린더에 추가하고 reminder까지 보내줍니다. 일정이나 계획에 대한 피드백 그리고 알림까지 받아볼 수 있는 최신화된 기능이기 때문에 더 이상 이메일 뒤지면서 일정 찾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환영할 것 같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오늘 보여드린 모든 기능, 더 놀라운 건 지금 바로 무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현존하는 AI 에이전트 중에서 넘버원이라고 생각되는 Genspark 홈페이지 링크는 고정 댓글에 적어두겠습니다. 단 하나의 플랫폼으로 모든 AI 작업을 끝내는 경험, 여러분들도 오늘 바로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 됩니다. 감사합니다.